안녕하세요, ALJI입니다. 시공기술사 시험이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현 시점에서 모든 공부는 끝났어. 더 이상 공부할 게 없어. 이제 시험만 보면 돼 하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남아있는 2주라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이 대략 2주 정도 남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현 시점에서 새로운 것을 학습하는 게 맞느냐, 아니면 기존에 학습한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게 맞느냐. 다들 아시겠지만 사실 지금 새로운 학습을 한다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가 토목시공기술사를 준비하는데 댐, 항만, 교량 등등의 과목들이 있는데, 내가 만약에 이 댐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지 못했다, 부족하다 라고 판단이 드신다면 현재 시점에서는 이 댐이라는 과목은 버리고 갑니다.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기술사 1교시부터 4교시까지 주어진 문제를 곰곰이 살펴보시면 사실 이렇게 댐 하나에 관련된 문제는 많이 나와봤자 두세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두세 문제도 우리는 서술형은 6문제 중에 4문제, 단답형은 13문제 중에 10문제 제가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취약한 부분은 선택을 안 해서 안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는 뭔가 새로운 거를 공부하고 내가 부족한 걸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한 부분은 과감하게 버리고, 그리고 기존에 학습한 내용에 대해서 정리하는 이 정리 중심으로 나머지 2주라는 시간을 보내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먼저 첫 번째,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학원에 다니고 계시면 학원에는 수많은 예상 문제들이 나왔을 겁니다. 예상 문제를 중심으로 학습하는 게 좋습니다. 이 예상 문제가 사실은 시험에 출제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문제이고요. 이 예상 문제를 우리가 학원에서 받는 게 실질적인 학원에 다니는 이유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학원에 다니시지 않는다면 개인적으로 공부하면서 중요한 내용을 별도로 추려내고 그 중요한 내용에 대한 문제를 중심으로 공부하시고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계시는 문제지에 목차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이 목차 공부법이라는 영상을 한번 앞전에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목차 공부법을 개략적으로 요약을 하면 제가 공부를 할 때마다 목차에 체크를 하고 그 목차에 체크가 많이 되어 있는 문제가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 중요 문제는 바로 목차에 있다. 그래서 이 목차를 꼭 한번 살펴보셔라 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15년 정도 되는 과년도 문제의 단답형 문제를 꼭 보십시오. 이 과년도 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서술형 문제에서는 그렇게 속된 말로 뒤통수 때리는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단답형 문제 최근 15년 정도 거는 꼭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BSCW라고 하는 자립 흙막이 공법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쪽 흙막이 쪽에 관련되어 있는 분들은 쉽게 적을 수 있는 문제지만 사실 그러지 않은 분들은 접근하기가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런 것처럼 정말 이 새로운 문제는 주로 단답형에서 나오기 때문에 과년도 15년 정도 되는 단답형 문제는 꼭 한번 살펴보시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129회에도 겹침 CIP, C3 공법 같은 건 아니지만 비슷한 유형의 공법입니다. 요 문제를 제가 129회 예상 문제로 만들어진 동영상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쓰는 연습입니다. 저희가 문제를 서술형 기준으로 세 페이지가 있다고 가정하면 먼저 저희가 문제를 적고요. 요 앞에 저희가 개요를 적을 겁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페이지에는 문제에서 물어본 것을 적을 거고요. 세 번째 페이지에는 문제에 관련된 내 생각, 그러니까 제가 해보지 않았어도 나라면 어떻게 하겠다, 또는 해봤더니 어떻게 관리했다, 이런 내용을 적고, 그리고 첫 번째 페이지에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우선 이런 것부터 검토해야 한다, 이런 내용을 적습니다. 이 두 번째에 관련된 내용은 저 ALJI와 함께 답안 작성하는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게 만약에 단답형 문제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유형은 똑같습니다. 문제를 이렇게 적을 거고요. 개요, 그 다음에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접근하는 방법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문제에서 물어본 것 여기에 적어주면 되고, 문제하고 관련된 나의 생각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즉 단답형하고 서술형은 같은 문제입니다. 단답형을 적을 줄 알면 서술형도 적을 수 있고요. 서술형을 적을 줄 알면 단답형도 적을 수 있습니다. 비슷한 유형이니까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이 문제에 쓰여지는 그림, 어떤 표, 그래프, 그다음에 수식, 이런 것들은 미리 작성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해봐야 쉽습니다. 해보지 않으면 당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요약 설명해서 드리면 시험 2주 전에 우리가 뭘 해야 하느냐. 새로운 학습은 하면 안 된다. 네, 기존에 학습된 내용에 대한 정리만 한다. 2주 동안 그렇게 정리만 할 겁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을 정리하느냐? 학원에서 내준 예상 문제를 중심으로 정리를 합니다. 학원에 다니지 않는다면 내가 나올 법한 문제를 아마 미리 예상해 놓으신 게 있을 겁니다. 그 예상된 문제를 가지고 정리를 하는 연습을 합니다. 그 정리하는 방법은 각자가 보고 계시는 교재의 목차를 확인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왜냐면 이 단답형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재 목차에 모든 목차에 나오는 내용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외우고 있지는 못해도 그것들이 뭔지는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129회 시험 문제 예상 문제를 뽑아드렸던 겹침 CIP나 C3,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차수, 지안평 이런 것들과 관련된 문제를 한번 짚고 넘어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쓰는 연습입니다. 결론적으로 서술형 문제는 3페이지를 쓰게 되어 있고 단답형은 한 페이지를 쓰는데, 서술형 문제를 쓸 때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두 번째 페이지 본론에 쓰고, 이 본론에 접근하기 위한 접근 방식은 첫 번째 개요 밑에 적게 되는데, 이 부분은 사실 문제마다 다른 게 아니라 비슷한 유형의 문제에는 비슷하게 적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이 부분은 미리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해보지 않았어도 나라면 어떻게 해보겠다, 혹은 내가 해봤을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짓는 방식으로 답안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답형은 이 서술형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답형 공부, 서술형 공부 별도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답형이 곧 서술형이요, 서술형이 곧 단답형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이 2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시험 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림, 표, 그래프, 수식들은 몇 가지를 딱 정해놓고 바로바로 그릴 수 있도록 미리미리 해봐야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만약 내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과감하게 버리고 간다. 지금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건 사실 시험에 안 나올 확률이 매우 높고요. 지금까지 제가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는 게 실질적으로 시험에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남아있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 준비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